2020년대 들어 이란은 우라늄 농축시설을 확대하며 핵 개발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나탄즈 핵시설에서는 수백 개의 원심 분리기가 가동 중이며 IAEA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은 이미 60% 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는 핵무기 개발에 필요한 90% 농축에 근접한 수준으로 국제사회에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란 정부는 평화적 목적이라 주장하지만 서방 국가들은 이를 강력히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란의 핵 개발에 대해 미국과 유럽연합은 강력한 경제 제재를 재개했으며 유엔 안보리에서는 긴급 회의가 열렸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이란이 핵무기를 보유할 경우 자신들의 생존권이 위협받는다며 강경 대응을 경고했습니다. 이란은 이에 맞서 군사 퍼레이드에서 장거리 미사일을 공개하며 맞불 작전 시사했습니다. 2023년 현재 중동 지역은 2015년 핵합의 JCPOA 붕괴 이후 최악의 긴장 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2023년 4월 이스라엘 공군은 F-35 스텔스 전투기와 정밀 유도탄을 동원해 이란 이스파한의 핵시설을 기습 공격했습니다. 이 작전으로 핵시설의 핵심 부위가 파괴되었고 이란의 자존심인 S-300 방공 시스템도 무력화되었습니다. 위성 사진 분석가들은 시설 내 폭발로 인한 복구 불가능한 피해를 확인했으며 이는 이스라엘 정보기관 모사드의 정밀 타격 능력을 입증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 공습 이후 테헤란에서는 대규모 반이스라엘 시위가 벌어졌고 이란은 헤즈볼라를 비롯한 대리 무장단체를 동원해 보복을 경고했습니다. 미국과 EU는 긴급 회의를 소집했으며 중국은 중동에서의 영향력 확대를 위해 이집트와 군사훈련을 강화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태가 중동의 힘의 균형을 영구히 바꿀 수 있다고 경고하며 이란의 다음 행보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